자, 오늘 1사 말씀은 사도행전 13장과 14장으로 들어가서 함께 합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을 했지요. 누가 복음을 기록했던 직업은 의사였지요. 그래서 누가가 기록을 하면서 원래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사도행전이 바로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누가가 기록을 했다면, 사도행전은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성령이 일하시는, 그래서 어떻게 교회를 중심으로 성령이 교회를 중심으로 복음이 전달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보통 누가 행전 이렇게 이야기해요. 누가 행전 아니면 성령 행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초반에는 이제 저희가 앞에 지난 몇 월 달에 1장부터 12장까지 말씀을 봤지요. 처음에는 한 120명 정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있다가 성령님이 임하고 그때서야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이 이제 생각나고 성령이 임하여서 이제 처음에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사역이 이루어집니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그러다가 이제 그 사역적인 부분들이 이제 한계가 도달했지요. 아무리 베드로가 훌륭하고 아무리 베드로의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이제 어떻게 보면 베드로는 유대인을 위한 사역자라고 한다면 이제 전 세계로 복음이 전달될 수 있는 사역자를 들어서 사용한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이 원래는 사울이었죠. 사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고치고 고쳐서 이제 하나님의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13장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사울이 전도 여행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전도 여행 구성이 13장, 14장이 1차 전도 여행. 그래서 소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1차 전도 여행이 이루어지고요. 15장은 잠시 예루살렘에서 총회로 모임을 해요. 거기서 여러 가지 갈등과 또 이방인과 유대인들 간에 야 적어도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어떻게 보면 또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총회에서 이제 결정을 하지요.
그리고 이제 16장에서 18장이 2차 전도여행. 이때가 이제 소아시아 및 그리스 쪽이었죠. 그리고 19장, 20장이 이제 3차 전도여행. 그리고 21장부터는 이제 사도 바울이 잡히지요. 그래서 잡혀서 공회 앞에 끌려가고 또 어디 앞에 끌려가고 막 이렇게 해서 28장으로 마무리를 짓는 내용이 사도행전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바울의 1차 전도여행에 해당된 본문이 오늘이죠. 13장과 14장. 처음에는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복음 전파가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이고니온, 그 다음에 루스드라, 더베, 이쪽이 이제 갈라디아의 도시들이에요. 도시들. 갈라디아의 도시들하고 복음이 전달되고 뭐 갈등이 일어나고 거기에서 무슨 이단 사상을 가지고 있는 엘루마라는 사람이 나오고 거기에서 또 서로 그런 갈등 안에서 또 이기게 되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사건이 있습니다. 뭐 루스드라에서는 그 바나바와 바울을 신이다, 참 신이다. 왜 병을도 고치고 막 이적도 베풀고 막 이런 사건을 보고 그들을 신으로 승격화돼서 그들이 섬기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도 너희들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다 그러면서 가르치는 내용이 뭐냐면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게 뭐냐면 그들, 아까 말했던 이고니온의 루스드라에서 그들을 이렇게 신으로 승격하려고 했던 그 모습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간에 눈에 보이는 것이 신기하고 신비하고 기적이 일어나면 그것을 의지하게 돼 있어요. 그죠? 예를 들면 우리는 뭐 다 아니라는 걸 알지만 돈이 힘이 엄청나잖아요. 이 세상에서. 그래서 돈을 의지하고 돈을 어떻게 보면 우상화할 정도로 너무 좋아하다 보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평생을 돈을 쫓아서 돈을 숭배까지는 아니어도 어떻게 보면 숭배죠. 돈으로 모든 인생을, 시간과 나의 모든 것들을 쓰려고 하고 그것을 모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우상을 잘 섬긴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죠? 우상을 섬긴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이다. 다른 것들은 의지하지 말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안 믿는 건 아닌데 또 뭐 돈이라든지 뭐 어떤 다른 우상이라든지 그걸 섬기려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하나님이 자기의 소원대로 들어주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죠? 내가 기도하고 내가 그 뜻을 세우고 또 그렇게 소원을 하면 들어줘야 신이죠. 그런데 들어주지 않으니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우주적이고 멀리 계시고 질서에 뭐 하나님이라는 것은 일부 인정하지만 나의 어떤 소원과 나의 성취와 나의 원함을 들어주는 그 뭔가를 필요하는 것이 좋아하고 또 숭배하다 보면 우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돼요. 첫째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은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어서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존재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맞추어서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나 우상에 안 빠집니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이시요, 하나님만이 창조주시요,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믿고 어디에서든지 제가 지난주에 그랬잖아요. 어디에서든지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그것은 기다리든지 바꾸든지, 그죠? 기다리든지 바꾸든지 아니면 달려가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기도자의 사명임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내일은 주일이어서 그렇지만 예루살렘 회의도 일어나면서 갈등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기존의 사상들, 유대 사상들하고 뭐 안식일 문제, 율법 문제, 제사 드리는 문제, 제사를 드려야만 또 진정한 구원이 임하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제사를 드리게 해야 돼. 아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제 제사는 완성됐고 이제는 안식일이 아니라 주의 날이 주일이 이제 온전한 창조주의 날이요, 이제 구원의 날이다. 근데 이게 갈등이 일어나요. 우리 안에도 그러한 그러한 생각들이 가질 수 있어요. 기존에 했던 것이 편하고 기존에 했던 것들이 익숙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준은 내가 해왔던 것이 아니고 전통도 아니고 늘 성경이 돼야 됩니다. 그죠? 성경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거기에서 맞추어서 기도하고 나아가고 교회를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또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는 이 호산나 교회가 앞으로 더욱더 아름답고 또 칭찬받을 만한 교회가 되기 위하여선 늘 말씀 앞에서 새롭게 새롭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서 내일도 주의 날입니다. 주의 날인데 뭐 습관적으로 나올 수도 있지요. 그리고 몸이 아파서 못 나올 수도 있고 또 내가 게을러서 또 아니면은 여러 가지 타협 안에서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새로운 재창조를 이루어져서 그것은 구원의 날이요 이제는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는 날로서 교회 성도가 함께 모여서 영적인 새가족을 이루어 나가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과 명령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앞세우고 또 나의 게으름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예배자로 나아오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은 기본이죠. 그죠? 주일을 지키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그것은 타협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니 정말 뭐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으면 어쩔 수 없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말씀 듣고 찬송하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구원자구나, 또 구원받는 자녀구나라는 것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그게 형식적인 어떤 율법으로서의 주일 지킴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로 인하여서 구원받는 내가 자녀로서 주를 고백합니다. 라는 그러한 마음을 중심을 다하여서 예배자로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날씨가 이제는 많이 굉장히 추워지려고 해요. 이제 언제 여름이 왔다가 갔냐 할 정도로 이제는 가을을 맞이하는 이제 9월, 내일이면 오늘이죠. 오늘 9월 20일이니까 이제 9월 말입니다. 이제 이번 또 지나면은 다음 주나 다음 주부터는 이제 또 추석을 또 하는 또 시기가 됩니다. 추석 지나고 나면 벌써 또 10월 중순이 딱 다가올 것 같아요. 우리가 세월이 정말 유수와 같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중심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교회 안에서 함께 실천해 나가는 복된 우리 호산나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도의 행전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바울이 전도여행을 바나바와 함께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과 갈등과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그가 봤던 분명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했기에 이제는 증인자로서 목격자로서 그가 복음을 전하는, 생명보다 귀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2000년 전에 이루어진 사건이긴 하지만 우리 안에 생명력 있게 우리 가슴 안에, 우리의 현장 안에 펼쳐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자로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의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성도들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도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모여서 우리가 즐거운 주의 날을 지키는 자로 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고 타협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온하고 기쁘고 주님 안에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